대한민국의 산림녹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전쟁을 거치며 황폐화된 대한민국의 산림. 우리는 간절한 희망을 품고 숲을 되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산림녹화 운동을 시작으로 국민과 임업인은 오십 년간 백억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표적인 산림녹화 성공국이 되었습니다. 푸르고 울창한 우리의 산림은 국민과 임업인의 피와 땀, 그리고 꿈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저성장, 고령화, 기후위기를 넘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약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우리의 숲은 선진국형 산림 경영을 통한 산림 르네상스 시대를 만들어 나갑니다. 힘이 되고 돈이 되는 경제 임업, 함께 가는 환경 임업, 삶에 깃드는 사회 임업, 그리고 든든한 산림재난 대응과 산림을 글로벌 중추 국가의 자랑으로 과학기술 기반의 스마트 산림 행정까지 산림 르네상스 시대로 다시 태어나는 우리 숲은 임업인들께는 돈이 되는 보물산으로, 국민들께는 휴양과 문화, 건강과 복지 자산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우리 숲이 활짝 깨어나는 산림 르네상스 시대. 산림강국 대한민국이 만들어갈 또 하나의 도전입니다.